안녕하세요, 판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잉크스케이프의 개체 회전과 기울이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실습에 사용된 예제 파일은 아래 링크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먼저 만들어 놓은 개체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개체를 클릭하면 이렇게 경계상자가 나타나고 크기를 조절할 수 있는 양쪽 화살표가 나타나게 되는데요. 이 상태에서 개체를 한 번 더 클릭하게 되면 화살표의 모양이 바뀌게 됩니다. 이 중 사각형의 꼭지점에 있는 이 화살표를 클릭한 상태에서 드래그를 하게 되면 개체가 회전을 하게 됩니다. 만약에 일정한 각도로 회전을 하고 싶다 그럴 때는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를 하게 되면 15도씩 이렇게 개체가 회전할 수 있는데요. 이 값을 조정하기 위해서는 잉크스케이프의 기본 설정에서 작동 방식 그리고 단계 탭에서 다음 각도마다 회전 북치기 값을 조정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개체를 회전할 때 회전 중심이 이렇게 개체의 정중앙에 십자 모양으로 위치해 있습니다. 이것을 드래그해서 밖으로 꺼내게 되면은 이 점을 중심으로 개체가 회전을 하게 됩니다. 자, 원하시지 않는다면은 컨트롤 Z 누르셔서 원래 상태로 돌아가시면 됩니다. 혹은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개체를 회전하게 되면은 이렇게 클릭해서 움직이는 화살표의 반대쪽 모서리를 기준으로 개체를 회전할 수 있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개체를 기울일 수 있는데요. 양쪽 화살표를 클릭한 상태에서 드래그를 하면 이렇게 개체가 기울여지게 됩니다. 같은 방식으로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개체를 기울이게 되면 15도씩 이렇게 개체를 기울일 수가 있습니다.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개체를 기울이면 반대쪽 면은 고정된 상태로 이렇게 개체를 기울일 수가 있습니다. 또는 제어바에서 우리가 개체를 회전하거나 뒤집을 수 있는데요. 여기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기, 시계 방향으로 돌리기, 혹은 좌우 반전, 상하 반전 버튼을 눌려서 손쉽게 개체를 회전하거나 뒤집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잉크스케이프의 개체 회전과 기울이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